전라북도 무주와 경상북도 북상면 경계상에 있는 백두대간 영상인데 두 구간으로 나누어서 동엽령에서부터 삿갓골재, 그래서 황점까지 내려온 영상입니다. 맑은 날씨라 시계가 넓고 그리고 개괄지 능선이라서 조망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중복되는 장면이 자주 나와요.
동엽령에 도착합니다. 여기 지금 동엽령인데 앞으로는 칠연계곡이면 4.4km, 동쪽으로는 병곡 가는 길이고 11시 53분 1305 지금 동엽령이 올라와 있습니다. 동엽령이요, 칠연계곡 내려가는 길. 네, 우리가 온 뒤돌아본 능선길 저 뒤로 향적봉이 보이고요. 안테나 있는데, 그다음에 저쪽에 목봉, 직지봉, 여기서 식사들 해요. 내려온 능선, 그 다음에 저 뒤로 향적봉, 백암봉, 그 다음에 귀봉, 그 다음 지봉, 동쪽으로 거창군 북상면 병곡리 계곡쪽. 동엽령에서 바라본
동북쪽 멀리에 합천의 가야산, 이어서 동쪽과 남쪽으로 수도지맥이 쭉 연결되어 있고,
비계산.
그리고 남쪽으로 거창, 함양, 산청 쪽으로 있는 산야들이에요.
근데 고춧가루를 많이 뿌려야 딸이야.
큐! 갑시다.
야!
그래요.
짜자잔, 짜자자잔, 짜자잔.
야, 오늘은 우리 하이라이트.
우리 저기 대역이.
12시 20분 출발합니다.
동엽령을
저쪽에
서쪽에는 중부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있고, 이제 남덕유산 쪽으로 무룡산을 향해 떠납니다.
12시 20분 동엽령을 출발했어요.
자, 동엽령을 막 출발해서 지금 점심 식사 마치고 출발하는 중이에요.
여기 운해가 뭐
12시 27분 1370번. 자, 여기서 똑바로 저 남쪽으로 보이는 저쪽이면 저기가 황매산.
황매산, 주능선, 황석, 거망.
멀리 그 돌탑이 있는 봉우리로 해서 올라갑니다. 향해서 갑니다. 경사길이네. 이 바위는 곧 빠질 것 같아. 뒤돌아본 겁니다. 우리 지금 막 내려온 봉우리들이에요. 12시 43분 우측 계곡과 가야산. 내려온 길을 다시 한번 뒤돌아봤고 12시 46분 신고센터 26번 지점인데 올라갈 봉우리하고 여기서 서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저건 앞에 능선이었고 뒤돌아본 겁니다. 이게 우리가 내려온 능선길이고 저쪽 역시 저쪽이
백암봉과 귀봉.
1380봉, 남덕에서는 9.1km.
다 예약됐어. 소련 저기 복시경
앞으로 갈 능선
영복이 저기 서서 기다리네. 지금 기다린다니까 아직 안 와갖고.
다 갖고 다 먼저 내려가, 먼저 내려가?
1380봉에서 북쪽으로.
다시 한번 돌아보면
그리고 우리가 내려온 능선 저 맨 뒤에 안테나 쓴 데가 향적봉, 그 다음에 중봉, 그 다음에 여기가 백암봉,
어떻게 뭐라고? 아니 그 사람들이 잘하는 지라고 얘기했어?
귀봉, 그 다음에 여기가
지봉. 지봉에서 동남쪽으로,
거창 쪽으로 뻗은 능선. 저기 오는 도중에 보면은 저기 뾰족한 게 가야산.
앞에는 동업령에서 내려가는 병곡리 계곡.
자, 내려온 길 보고 1440 1시 10분. 여기 지금 향적봉이 6.2km 내려왔고 남덕유산은 8.6km 지점 봉우리입니다.
오는 건가 안 오는 건가 모르겠다.
남덕유산 가는 길 1440 돌탑봉에 올라왔어요.
궁뎅이를 맞대고 앉는 거야?
성형은 좀 예의를 좀 지켜요, 숙녀한테.
현재 시간 1시 10분. 돌탑봉에서부터 남덕유산 쪽으로 잡아서 앞으로 갈 저 앞에 무룡산, 저까지도 한 55분.
무룡산에서 동남쪽 능선을 따라가 볼까요?
저 앞에 두 사람이 가고, 저기 보는 게 무룡산, 가운데 있는 게 삿갓봉, 그리고 그 뒤로가 남덕유산. 뒤돌아본 향적봉과
그 다음에 중봉, 그리고 백두대간 능선상에 있는 백암봉, 중봉과 향적봉은 백두대간 능선에서 벗어나서 있지요.
저 멀리 가야산,
어차피 60년까지 못 가겠네, 계산을.
남쪽으로 멀리 능선 뒤에 지리산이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지리산 한 번 더 봐요. 왼쪽이 천왕봉, 다른 쪽이
지리산에서 두 번째 높은 반야봉.
우리 가는 길 서편으로 저쪽이 시루봉. 1시 27분 1420 능선에서 갈 길을 보고 저 앞에 이렇게 무룡산 1415 능선에서 동쪽으로
거창군 북상면 산수리. 다시 봅니다. 아마 산수리에서 병곡리로 넘어가는 고개 같은데
1시 36분 1430봉과 뒤에 보이는 게 무룡산. 무룡산, 삿갓봉, 안에 서봉, 남덕유산. 지금 막 내려온 1435봉의 서쪽 능선 그 암봉들이요. 2시 2분 1500m네. 무룡산에 올라왔어요. 2시 3분 1492m의 무룡산 정상에 올라왔어요.
자, 도석이 형, 감 잡으세요, 봐.
1492m. 여기서 우리가 저 삿갓재로 넘어갈 겁니다. 삿갓재로서 쭉 내려갈 거예요. 그때 만납시다.
시간 여유가 한 30분 정도.
자, 바이바이. 무룡산 정상에서 저쪽 서쪽으로
저거 좀 올라오는 날은
대진고속도로가 보이고 이쪽이 칠연계곡 있는 쪽, 칠연폭포 있는 쪽이에요.
황점이로 하산하라냐.
예, 하여튼 수고들. 4병 남겨놓으시고 저기 그 황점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자, 저가 삿갓봉이고요. 그 다음에 남덕유산,
오바. 지금 여기 후미도 1시간 정도 떨어져 있고, 지금 여기 우리 무룡산에서 가면 1시간 걸리고.
그 다음에 서쪽 서봉, 서덕유산. 남덕유산에서 저쪽 도로가 지금 보이네. 우리는 이 도로하고 마주치는 저 아래 황점으로 내려갈 겁니다.
물은요, 하여튼 서너 개만 남겨놓으시기 바랍니다. 오바.
황점으로 내려가요.
여기
한가운데가 덕유산 향적봉이에요.
다 뇌물 다 가지고 있어.
저기 정건이 형님 것만 남겨놓으시고 가면 됩니다.
아이, 됐어.
무지기 뭐 다른 분은 필요 없습니다.
다 있어, 다 있어. 물이.
우리가 온 길을 따라가 봅니다. 이렇게 쭉 능선하면 저쪽에 덕유산이고요. 그 다음에 그 뒤로 있는 게 저게 백암산이고, 그 다음에 그 능선길을 쭉 따라서 귀봉, 지봉, 그 다음에 그 뒤로 보이는 게 신풍령 있는 그 고갯길 같아요. 아, 지금까지 얘기했던 이쪽은
북상면 상수리고 그 너머로 분계천이 보입니다. 무룡산에서 동남쪽으로 뻗은 1207봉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황점으로 하산할 삿갓골재가 나옵니다.
2시 12분 삿갓봉 있는 쪽으로 출발하는데, 요 가기 전에 요 가운데가 삿갓재예요. 삿갓재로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삿갓재 거의 온 것 같습니다. 요 뒤에는 헬기장이 하나 있고 저 아래가 삿갓재.
배는 나 배는.
자, 우리 내려가는 길에 헬기장이 두 개나 있어. 여기도 있고 저 아래 또 내려가다 저기도 또 하나 있고. 삿갓봉 헬기장 앞에 있는 조그맣은 암봉들인데 올몽졸몽하게 보기 좋네. 삿갓봉 쪽 오른쪽 계곡하고, 우리 지금 내려온 헬기장 있는 쪽하고 뒤돌아보면 조그마한 암봉들. 이 길로 해서 다음 헬기장 쪽 있는 데로 내려가는 거네요. 그 앞으로 쭉 가면 삿갓봉인데 저거 전에서 우리 왼쪽으로 내려갈게요.
네, 저게 저쪽에 저게 덕유산이에요. 저기 있는 거.
아, 앞에 덕유산이 보이고 내려가는 길이. 저 앞에 헬기장을 지나서 내려갑니다. 내려온 능선길을 뒤돌아본 거예요. 요 발 앞에 헬기장이 있고, 이건 동남쪽으로 뻗은 능선입니다.
2시 31분 삿갓골재 대피소가 1.4km네. 2시 42분 향적봉에서 9.7km 왔고 남덕유산이 5.1km, 삿갓골 대피소가 0.8km. 우측엔 저수지가 하나 있고, 지금 저 삿갓골재 쪽으로 향해서 가는데 위에는 삿갓봉. 2시 48분 1290m 헬기장이 있고, 앞에 요 밑에는 지금 삿갓골재고 그 바위가 저 위는 삿갓봉. 삿갓골재 대피소 가까이 왔어요. 저 바로 넘어가 대피소입니다. 아래 대피소가 보이고 동편 산과 저쪽 길이네. 그리고 앞에는 지금 황점마을이 보이고 그 황점마을 계곡입니다. 이쪽으로 따라오면 여기가 대피소예요. 2시 56분 1240m의 삿갓골 쉼터에 와 있어요. 내려가는 길입니다. 황점마을로. 삿갓골재 쉼터 대피소에서 지금 내려오고 있어요. 새로 놓은 계단이 한 150개 정도 내려오면 그 옆에 우물이 있는데 시원찮아요. 그리고 계속 계단은 이어집니다. 200여 개의 계단을 내려와도 30도 정도 되는 돌길이 계속돼요. 3시 15분. 경사는 한 20도 정도 되지만은 돌길은 계속돼요. 황점 2.75km. 자, 여기 지금 개울을 지금 건너고 있는데 970m 3시 22분.
저기 대화운수 있는데 그 뒤에 산에다가 한 군데가 다 모였잖아요.
물이 있네. 계속 돌길이야. 880까지 아주 험한 길을 걸어 내려왔어요. 황점으로 가는 길. 3시 40분 790에 있는 쉼터 바위에 왔어요. 쉼터 바위 앞에 흐르는 물이야. 바위 따라서 계속 쭉 흘러가면 하방으로 계곡이 있네. 야, 여기 쉼터 바위 바로 옆에는 황점마을 1.5 다리가 곳곳에 설치되어 있어요. 3시 51분. 곳곳이 아주 개울하고 이 놀이터가 좋네. 735m의 다리가 있고, 아주 계곡이 좋아요. 철계단 있는 데서부터 내려오면서 쭉, 경사가 없고 아주 놀이가 좋아요. 그리고 황점서부터 한 1.5km가량 아주 계곡물이 참 좋네. 뒤돌아본 삿갓봉 황점마을에서 황점마을 앞에 있는 시루봉.
여자 저쪽 남자네, 그치?
어떤 게 여자요?
이쪽에 여자, 좌측에 있는 게 남자. 이렇게 있네, 같이.
여기 보는 건 서봉, 수리봉. 삿갓봉이에요. 뒤돌아보는 겁니다. 여가 삿갓골재, 우리가 내려오는 골목이고. 황골에서 바라본 거예요. 여저 뾰족한 우측으로가 월성치, 그 다음에 이쪽은 남덕유산. 자, 이 황점마을에 도착했는데, 황점마을에 도착했어요. 아주 마을에 물 맑고 개울 뭐 해서 참 살기 좋네요. 영신봉에 걸려있는 일몰 광경입니다. 장안산 근방에 하여튼.
아, 수리덤.
아, 그러니까 이게
근데 수리덤에 저기 아까 본 거예요.
맞아.
연결되는구나. 금원 저.